안녕하세요. 똑똑한 리뷰 원정대입니다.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는 겨울철이 왔습니다. 추워진 날씨에는 당연히 보일러를 틀어야 하지만 오르는 가스비 때문에 걱정이시죠? 전기세 지옥에서 벗어나자마자 난방비 지옥입니다. 이럴 때에는 최소한의 난방으로 바닥을 따뜻하게 하고 공기를 다시 한번 데워줄 수 있는 전기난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난방 걱정 없이 겨울을 보낼 수 있는 전기난로 top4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 추천에 앞서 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며 댓글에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만 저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제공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기 난로는 작동 방식에 따라 전기 히터, 온풍기, 컨벡터 히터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전기 히터는 열선을 전기로 가열하여 발생한 열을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가격이 저렴하며 빠른 난방과 소음이 없는 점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좁은 난방 면적과 화상 위험이 있습니다. 온풍기는 히터로 공기를 가열 후 팬을 통해 내보내는 방식입니다. 장점으로는 넓은 난방 면적과 빠른 난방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내가 건조해지고 소비 전력이 높으며 소음이 큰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컨벡터는 하단에서 흡입한 찬 공기를 따뜻하게 데워서 상단으로 배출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실내를 덜 건조하게 하며 냄새와 소음이 적습니다. 하지만 긴 예열 시간과 높은 소비 전력이 단점입니다. 제품 소개에 앞서 난방기기를 선택할 때에는 이 두 가지를 유심히 살펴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발열성이며 두 번째는 소음입니다. 따뜻하게 긴 겨울밤을 조용히 보낼 수 있는 제품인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홈플래닛 전기 히터입니다. 이 제품은 고효율 세라믹 히터를 사용하여 원적외선 방출 효과가 있으며 냄새와 소음이 없습니다. 다이아 무늬 반사판으로 열 반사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선풍기 조작법으로 컨트롤이 쉬우며 넘어졌을 때 전원이 자동 차단되는 전도안전 스위치가 있습니다. 코드선이 살짝 작다는 지적이 있으나 뛰어난 가성비, 좌우 높낮이 조절, 순간 발열의 장점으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더 자세한 상세 스펙을 확인하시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제품은 신일 전기 석영관 히터입니다. 이 제품은 상하 반사판의 각도를 달리해서 넓은 범위의 온열 효과가 있습니다. 두 개의 온열 버튼으로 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심플 구성으로서 조작이 편리합니다. 역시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시키는 전도 안전 스위치가 있습니다. 습한 곳에서 녹이 생긴다는 단점이 있지만 깔끔한 디자인의 빠른 발열 등을 봤을 때 장점이 많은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밀 스탠드 벽걸이 전용 전기 패널 컨벡터 히터입니다. 화이트와 블랙 컬러로 북유럽의 매력적이고 클래식한 디자인입니다. 찬 공기는 아래로, 따뜻한 공기는 위로 보내는 대류식 난방 시스템으로 냄새, 연기, 소음이 없습니다. 또한 자동 온도 조절과 미복귀 온도 조절 장치, 전도 센서 등의 다양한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타 제품에 비해 고가이며 리모컨이 없다는 점이 지적되지만 벽걸이가 가능하며 소비 전력도 적은 점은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한경희 이지라이프 초저소음 PTC 타워형 온풍기 전기 히터입니다. 이 제품은 초저소음 히팅 시스템으로서 생활과 수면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켜는 순간 따뜻해지는 PTC 세라믹 발열이며 리모컨이 있습니다. 역시 위험감지 센서로 자동 전원이 차단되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위에 소개한 제품 모두 안전보호장치가 있으며 소음도 크지 않습니다. 가성비를 중요시하시는 분들에겐 홈플래닛 전기 히터와 신일 전기 석영관 히터를 추천드립니다. 인테리어와 방수, 냄새를 신경 쓰시는 분들에겐 밀 스탠드 벽걸이 전용 컨벡터를 추천드리며 리모컨으로 편리한 조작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한경희 PTC 타워형 리모컨 온풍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똑똑한 리뷰 원정대에서 전기난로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홈플래닛 전기히터, 신일 전기 석영관 히터, 밀스탠드 컨벡터 히터, 한경희 PTC 타워형 온풍기 제품을 비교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제품들의 보다 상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전기난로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 추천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